남진은 상아와 심순애가 자신 몰래 어디 도망 못 갈 거라는 말을 하고 상아는 선주의 노트북을 몰래 훔치려고 사무실로 들어옵니다. 몰래카메라가 사라지게 된 걸 알고 나가는데 선주가 진중배의 딸이라고 이사진들에게 소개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진상아입니다. 남진은 왕연애에게 한국을 뜨자고 합니다. 선주와 마주치는 상아였고 몰래카메라를 네가 설치한 거냐고 경찰을 부르겠다고 하는 선주를 밀쳐버리고 도망가버리는 상아입니다. 상아의 차를 막아서는 선주였고 상아는 그대로 돌진하고 가버립니다. 선주와 소우는 노트북을 보고 있는 상아의 모습을 몰래카메라로 보게 됩니다. 150억이 인출된 사실을 알게 되었고 경찰에 신고했다고 하는 소우입니다. 심순애와 진상아는 해외로 가기 위해 공항으로 오고 경찰들이 상아를 추적하고 잡히고 마는 진상아입니다. 심순애도 잡히게 되고 상아는 남진을 보게 되고 저 사람들이 주범이라고 외치고 경찰들은 남진을 추적합니다. 핸드폰을 던져버리는 남진도 체포가 됩니다. 소우는 상아와 남진이 잡혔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150억 횡령건으로 조사를 받는 진상아. 상아는 남의 탓을 하고 자신의 인생을 왜 이렇게 망치냐고 하고 억울해하는 모습입니다. 선주는 진상아의 모든 것을 제대로 조사해달라고 경찰의 부탁을 말을 하네요. 심순애와 왕연애는 경찰서를 나오고 남진에게 상아는 당신이 주범이라고 하라고 하네요. 어이없어 하는 전남진, 헤라는 우상의 원래 이름이 동수였다고 전합니다. 철창에 갇힌 상아에게 이젠 너 끝났다고 하는 선주입니다. 다음 화에서 우상의 친아버지가 동거남이란 사실이 예고가 되고 심순애와 유전자 검사를 실시하려는 우상의 모습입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